LS일렉트릭이 미국 초대형 민간 전력 유틸리티와 체결한 역대급 공급 계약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금액만 무려 3억 1204만 달러, 약 4,600억 원 규모로 LS일렉트릭이 지금까지 체결한 단일 초고압 변압기 계약 중 최대 규모입니다. LS일렉트릭은 미국 동남부 지역에서 조성되는 대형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할 신재생에너지 발전소에 525kV급 초고압 변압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기존의 115kV, 345kV 중심 공급 라인에서 525kV급으로 영역을 확장했다는 점은 기술력과 레퍼런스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공급 기간은 2027년부터 2029년까지 이어질 장기 공급 계약입니다. 이번 계약으로 LS일렉트릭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잔고는 2조 원을 돌파, 전체 수주잔고는 4조 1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미 3분기 실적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며 AI 데이터 센터, 신재생에너지, 북미 전력 인프라 시장 확장에 따라 실적 모멘텀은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LS일렉트릭은 KOC전기 인수와 부산 사업장 확장을 통해 초고압 변압기 생산 능력을 3배 증설, 2026년에는 연간 7천억 원 규모 생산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미국 현지 생산 능력 확대도 본격적으로 진행되며 북미 시장 점유율 상승이 예상됩니다. 증권가에서도 구조적 성장과 실적 안정성을 이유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니라 북미 전력 인프라 시장에서 한국 기업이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상징적 사건이라고 봅니다. 특히 AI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LS일렉트릭은 초고압 변압기 송배전 설비에서 실질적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 앞으로 몇 년간 구조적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력 인프라, 데이터 센터, 재생에너지라는 3대 성장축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강력한 장점입니다.